저희들은 그 화장실에 곰팡이가 있어가지고 월마트에 곰팡이 제거제 용품들 사러 왔습니다. 이게 곰팡이 제거제입니다. 청소할 장갑, 그리고 닦을 걸레, 청소하면서 쓸 마스크.
설거지도 끝났는데
이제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청소하기 전에 저희 여기 욕조 상태가 이 곰팡이가
와, 이 사고라니까 이거.
아, 눈 아파 진짜. 근데
아, 지금 굉장히 어, 열심히 닦고 있네요. 자기 집도 아닌데 굉장합니다.
우리 집이지.
오늘 못 드시는데?
와, 진짜 눈 따갑다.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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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대 교대. 땡겨 땡겨. 얼굴이 폭주하는데? 마무리 단계입니다.
네. 본인이 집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사용했다고 해서 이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닦는.
어이. Home sweet home.
네.
아, 깨끗하지요. 우후. 이걸로 객식구가 살아남는 법 끝.